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일요일.
친구들과 새로운 손바닥 때리기 게임을 했다. 그리고 재밌었다.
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.
그래서 살살 때려도 아파.
나
너 한번 해보자.
형주가 근데 손이 매워서 너 X.
이 형 중간을 몰라.
중간에 몰라?
사회성 결핍 있어. 너 이거 해본 적 없어? 어.
너 이건 해봤어? ABC?
내가 직접 해본 적은 없어. 아, 나 이건 할 줄 알아. 이거.
ABA?
이거 해볼래?
이거 할 줄 모르네, 이 새끼.
퐁당퐁당 잘할 수도 있어. 퐁당퐁당 해.
시작.
뻥.
천천히 할게. 이번엔 파도 퐁당 돌을
이지 모드로 해.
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. 멀리 멀리 퍼져라. 내 앉아서 나무 간지러. 야, 손에 복수가.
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.
퐁당퐁당 돌을
나이스! 야, 한 개 날라가면 어떡해요?
야랑주르데리 헤리가 형주주 보낸지 베르라리르 베티르 헤라데르리르리.
왜 온 거야? 진짜 재밌는 거 볼게. 내가 저번에 알아낸 게 있어. 형 있나?
나 있을걸?
아버지 계셔?
뭐가 재밌는 거야 우리 집?
지금
아야, 잠깐.
이거 재밌는 거야?
너가 한번 해봐. 존나 재밌어.
야, 우리 큰 누나 집에 따라가자.
어. 맞아, 큰 누님은 좀 무서워.
아, 손님 무서운데? 손님한테 혼날 것 같아.
아, 우리 아빠 안 무서워?
아, 왜 아빠 이제 안 때려? 이제 다 때리는 나이 끝났어.
아!
뭐야? 야, 이 새끼야. 햄버거 혼자 먹냐? 야, 혼자 먹지 말고 우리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. 형님들 식사는 하셨습니까?
아, 그 카톡방에 물어봤어.
언제? 미안.
역시 맹구.
야, 햄버거 뭐? 우리 맨시티 이겼어. 에? 이 리버풀 뭐야?
챔스 우승 6번이야.
컵을 몇 이상? 아니, 아무것도 못했잖아 요번에.
귀엽다. 귀엽다, 귀여워.
아직도 베컴, 아직도 폴스콜스.
아니야!
레전드라고 할 만한 지금 선수가 있어? 현역에?
브루노 페르난데스.
갔어. 승질만 부리잖아 또 부패처럼.
원래 잡은 거야!
그냥 존나 맹구야 그냥. 뒷심이 없어 마치 너처럼.
뭐라고?
끝까지.
아!
야, 싸움은 니네 둘이 했는데 왜 내 햄버거 갖다 쳤냐?
이게 빌드업이야. 감자튀김? 이 새끼가 미친. 일로 와! 이 새끼야, 일로 와! 일로 와! 새끼야! 일로 와, 이 새끼야! 이 새끼가.
귀여워. 병신들아! 친구 얼굴에 대왕 슬라임을 북학 얼싸를 했다.
대왕 슬라임이야.
스트레스 좀 풀려?
던져봐야지 할 것 같은데.
<laughs> 오오오오.
충석탄 만드는 것 같아.
<laughs>
나온다! 나와! 아니, 슬라임이잖아, 미친 새끼야!
어.
제발 도와줘!
<laughs>
제발 도와줘! 이불도 빨리! 아!
오.
야, 이거 다 버렸다고! 아, 이거 씨. 그렇게 흔들었던 거.
아, 뭐야?
아, 아파! 야, 거기 만지지 마! 야, 이 미친놈아.
생각.
저거 닦고 있어.
형네 이거 진짜 버려야 돼 그냥.
<laughs> 선응아. 어. 아, 슬라임 자유하고 있었어. 아, 진짜. 아, 이건 아니지.
아니지.
어.
아, 술잔은.
아니다고!
두근두근 자꾸만 두근두근.